반갑습니다. 신호정비티비의 봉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뭐 구독자가 이천 명을 달성할 것 같습니다. 곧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이제 오늘 설명할 건 G 팔십 여기 자동차 키에 대해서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 뭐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공부를 조금 해야 되더라고요. 제가 나이가 뭐 서른일곱 살이라서 뭐 많이 늙은 것도 아니라서 요런 리모컨 같은 거는 공부 조금 하면 바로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또 공부를 좀 했습니다. 너무 많아가지고 공부를 좀 했고, 뭐 어떤 사람한테는 이게 뭐야 할 수 있겠지만 처음에 봤을 때는 이게 뭔지 어렵습니다. 그리고 뭐 영면 이런 걸 다 가르쳐 주지도 않고요. 그리고 찾을 데도 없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공부 좀 했고 좀 찍어봤습니다. 어, 요거 총 여덟 개입니다. 버튼 여덟 개인데요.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원이 들어가 있으면 키가 여덟 개, 여덟 개고요. 버튼이. 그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패키지가 옵션이 안 들어가 있으면 버튼 여섯 개입니다. 이 두 개 앞뒤로 가는 게 빠지더라고요. 이게 빠집니다. 그래서 총 여섯 개고, 일단 저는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이기 때문에 여덟 개입니다. 여덟 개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 일단 일 차적으로 제가 키를 들고요. 어, 짐을 들고 있을 때 트렁크 뒤에 가 있으면 이게 삐삐 울립니다. 한 삼 초, 사 초, 오 초 있으면 가만히 있어도 버튼을 누르지 않았습니다. 버튼 안 눌렀습니다. <laughs> 제가 뭐 눌러놓고 이렇게 사기치는 거 아니고 버튼 안 눌러도 한 오 초 정도만 트렁크 뒤에 있으면 내가 짐을 들고 있을 때 버튼을 누를 수 없으니까 자동으로 열어줍니다. 이런 섬세한 배려, 제네시스. 내 차니까 내 차 좋다고 하는 겁니다. 좋습니다, 이런 거. 그 다음에 이 버튼을 당연히 여기서 누르면은 당연히 잠기고요. 알아서 잠기고요. 그리고 트렁크 이 버튼 누르면 열립니다. 한 번만 길게 눌러도 한 번만 길게 눌러도 열립니다. 이게 이제 안 누르고 있거든요. 다 끝까지 올라가요. 대신에 저도 이것도 이거를 홀드라고 적혀 있거든요. 가만히 누르고 있으면 닫히거든요. 근데 이거를 버튼을 놓아요. 그럼 멈춥니다. 삐거리고 다시 눌러봅니다. 그럼 열리거든요. 근데 닫는 버튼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닫을 때는 길게 끝까지 닫힐 때까지 끝까지 누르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닫힙니다. 이렇게 되는 거. 그 다음에 이걸 들고 뒤쪽에 근처에 가 있으면은 자동으로 트렁크가 열린다는 거. 그 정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뭐 별거 아니죠. 뭐 문 열고 닫고, 문 열고 닫을 때 여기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여기에 그 웰컴 등인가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밑으로 제네시스 마크가 뜹니다. 문 열고 닫을 때 이렇게 떠요. 어두울 때는 되게 잘 보이고 나름 섬세한 배려, 좀 고급스럽다고 생각됩니다. 내 차 G 팔십. 그 다음에 어, 이 버튼은 뭐 아시겠지만 누르고 있으면 소리 나는 거.
찾을 수 있을 때. 그 다음에 이 버튼은 뭐냐, 누르고 있으면 앞에 헤드램프가 켜집니다. 어, 주차장에서 어두운 곳에서 내 차를 찾을 때 소리 나는 거는 좀 폐 끼치는 것 같아서 라이트 불빛으로 찾을 때 이런 걸 찾습니다. 이게 이 불빛은 저기 밖에 햇빛에 가면은 안 돼요. 어두운 곳에서만 됩니다. 이 세 개의 버튼이 남았는데요. 이거는 시동을 거는 버튼인데 이것만 단독적으로 누르고 있으면 안 돼요. 이거를 누르, 시동을 켜고 끄고 켤 때는 먼저 잠금 버튼을 누릅니다. 그 다음에 이걸 길게 한 삼 초 정도 누르면 시동이 걸립니다. 그리고 이거는 뭐 다들 아시겠지만 앞으로 가는 거, 뒤로 가는 겁니다. 요거 버튼을 누르면 뒤로 가는데 뒤로 갈 때는 이렇게 라이트가 들어오면서 뒤로 갑니다. 헤드램프가. 헤드램프가 안 켜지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조금 멀리 가도 됩니다. 지금 뭐 한, 한 삼 미터, 삼 미터 되는데 다 가, 잘 가요. 이제 너무 멀어지니까 안 가, 안 갑니다. 한 거의 한 사 미터 정도는 충분히 되는 것 같습니다. 사 미터, 오 미터까지는. 지금 다시 이제 앞으로 가겠습니다. 앞으로 누르는 거는 이 깜빡이가 없어지면서 다시 앞으로 갑니다. 이게 주위에 구조물이 있으면 잘 안 돼요. 이렇게 잘 됩니다. 그리고 이 버튼을 다시 길게 누르면 시동이 꺼집니다. 그리고 문을 잠그는 버튼 누르면 꺼집니다. 그리고 하나의 팁이 더 있습니다. 문을 열었을 때요. 우리가 한 번씩 창문을 열고 내릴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다시 귀찮게 막 내려, 다시 시동 걸어 가지고 뭐 다시 버튼을 눌러서 창문을 닫고 이렇게 안 해도 됩니다. 이 차는 G 팔십 아닙니까? 자, 이제 문을 잠그고요. 문을 이제 다시 시동을, 다시 시동을 걸겠습니다. 시동을 걸면 한 번씩 사람들이 실수로 여기 창문을 이렇게 열고 내리는 경우가 있잖아요. 이렇게 창문을 열고 제가 깜빡하고 이제
창문이 열렸습니다.
이렇게 하면 창문을 열려 있다고 얘기를 해요. 그래도 뭐 아, 깜빡하고 나 내렸다. 근데 이거 문을 잠그면 잠그긴 잠겨요. 근데 이게 창문이 안, 지금 열려 있는 상태거든요. 근데 이걸 창문을 잠그고 싶다 하면 문을 열고 다시 시동을 걸고 안 해도 되고, 이 문 잠그는 버튼 이거를 길게 누르고 있으면 한 삼 초 정도 누르고 있으면 창문이 자동으로 이렇게 올라갑니다. 자동으로 다 네 개 올라갑니다. 다 닫히고 나면 다시 깜빡이가 들어오고요. 이 기능까지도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또 창문 올릴 때 자동으로 이렇게 차 왔다 갔다 하는 것도 그렇고, 요거 눌러서 창문도 리모컨으로 조작하고 이렇게 하면 사람들이 다 쳐다보기도 쳐다보더라고요.
차 좋다 그러고. 차가 이거 거의 제, 제 거는 육천삼백 정도 되는 옵션이고요. 그래도 제가 이 차를 선택한 이유도 얘기를 했었지만 이런 옵션들이 뭐 벤츠, 비엠더블유보다 좀 좋은 것 같아요. 이제 같은 가격이면은 벤츠, 비엠더블유는 반자율 주행도 그렇고 이런 키 조작하는 것도 그렇고 좀 더 비싸거든요. 근데 요 정도 가격에 요런 옵션들이 풍부하니까 저는 제네시스를 좋아합니다. 이 자동차 키를 쓰는 방법에 대해서 자세히 한번 설명드렸습니다. 이거보다 또 다른 기능이 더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제가 공부한 거는 이 정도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